여러분, 축구는 구십 분의 드라마라고 하지만 어제 제다에서 펼쳐진 역사는 단 한순간 팔십팔 분에 완성되었습니다. 수백만 심장이 조여들던 그때 레 반투언의 번개 같은 슈팅은 U 이십삼 키르기스스탄의 모든 저항을 무너뜨렸고, 심지어 경기 후 상대 감독이 고통 속에서 베트남의 무시무시한 위력을 인정하게 만드는 충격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아시아 축구의 뜨거운 심장부를 분석하는 한국 이야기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번 이 대 일 승리가 단순한 승점 삼 점이 아니라 U 이십삼 베트남의 무시무시한 저력을 아시아 전역에 입증한 거대한 선언이었음을 확인하려 합니다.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금성홍기 전사들의 극적이고 감동적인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 뒤에는 압도적인 경기력과 상대방의 뇌리에 심어준 공포에 관한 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휘슬이 울리자마자 김 sang-sik 감독이 이끄는 U 이십삼 베트남은 상대를 집어삼킬 듯한 기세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최정예 멤버를 투입하며 총공격을 명령한 김 감독의 전술대로 전반 초반 경기장은 마치 한쪽으로 기울어진 듯했습니다. 붉은 유니폼의 선수들은 유기적인 패스워크로 상대 수비진의 양측면 공간을 끊임없이 파고들었고 베트남을 곤경에 빠뜨리겠다던 키르기스스탄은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그들은 웅크린 채 당황했고 파도처럼 밀려오는 베트남의 공세 앞에 속수무책으로 공을 걷어내기에 급급했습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우세는 전반 십구 분 결정적인 기회로 구체화되었습니다. 중앙에서의 환상적인 연계 플레이를 시작으로 공은 빠르게 측면으로 전달되었고, 박스 안으로 과감하게 돌파하던 베트남 공격수의 민첩하고 영리한 움직임이 키르기스스탄 수비수의 반칙을 유도해냈습니다. 심판의 휘슬이 단호하게 울렸고 손은 페널티 스팟을 가리켰습니다. 팽팽한 균형을 깰 절호의 기회가 왔고 선봉장은 다름 아닌 꿰빤 캉이었습니다. 정교한 왼발을 가진 그는 놀라울 정도로 차갑고 침착하게 공 앞에 섰고 두려움 없이 결단력 있는 슈팅으로 상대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이며 골망을 출렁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베트남이 앞서 나갔습니다. 경기장은 환호로 뒤덮였고 이 골은 지칠 줄 모르는 노력에 대한 정당한 대가이자 우리의 우위를 확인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득점 후 베트남은 더욱 기세를 올리며 중원을 완전히 장악했고 상대를 절망적인 추격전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축구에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존재하며 그 잔인함은 우리가 가장 방심할 때 찾아옵니다. U 이십삼 키르기스스탄은 일방적으로 밀리면서도 좋은 체력 조건을 갖추고 기회를 엿보는 팀이었고, 전반전이 끝나갈 무렵 오랜 시간 경기를 주도하던 베트남 수비진의 집중력이 다소 떨어진 틈을 타 상대가 기습적으로 반격했습니다.
전반 사십사 분, 위협적이지 않아 보이던 측면 공격에서 공이 박스 안으로 높게 투입되었고 우리 수비진의 공중볼 경합 과정에서 결단력이 부족했던 틈을 타 상대 이십 번 블랑 마토프에게 기회가 갔습니다. 그는 사냥꾼 같은 감각으로 낙하 지점을 정확히 포착해 골키퍼 반주원을 무력화시키며 골을 터뜨렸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 하프타임 직전. 끓어오르던 베트남의 기세에 찬물을 끼얹는 뼈아픈 실점이었습니다. 우리가 더 잘 싸우고 더 압박하고 더 많은 기회를 만들었음에도 가장 민감한 시간대에 동점골을 허용했기에 그 실점은 더욱 고통스러웠습니다. 터치라인 밖 김상식 감독의 침통한 표정은 실망감을 드러냈지만 그것은 아시아 무대에서는 단 일 초도 방심해서는 안 된다는 준엄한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일 대 일로 전반을 마치고 라커룸으로 향하는 젊은 선수들의 어깨에는 분명 심리적 압박감이 짓눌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강팀의 저력은 바로 이런 어려운 순간에 드러납니다. 동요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후반 초반 십오 분은 U23 베트남이 신들린 듯한 경기력을 보여준 시간이었습니다. 후반 시작 휘슬이 울리자마자 김상식호의 전사들은 활시위를 떠난 화살처럼 앞으로 돌진했고 우리는 무승부를 받아들일 수 없었기에 승리를 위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겨야 했습니다. 이 초반 십오 분 동안 공은 거의 키르기스탄 진영에서만 머물렀고 U23 베트남은 상대 수비진이 숨 쉴 틈도 없이 끔찍하고 질식할 듯한 압박을 가했습니다.
우리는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연달아 세 차례나 만들어냈습니다. 득점과 다름없었던 깻잎 한 장 차이의 순간들이었습니다. 가장 아쉽고 주목할 만한 장면은 유망주 레팟의 플레이였습니다. 이선에서 공을 받은 레팟은 자신감 넘치는 드리블로 수비수를 제치고 강력한 슈팅을 날렸지만 공은 야속하게도 골포스트를 몇 센티미터 차이로 벗어났습니다. 탄식이 곳곳에서 터져 나왔지만 붉은 파도는 계속해서 몰아쳤습니다.
육십오 분, 응우엔 딘 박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그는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접고 들어와 먼 쪽 포스트를 향해 절묘한 감아차기 슈팅을 날렸지만 키르기스스탄 선수가 마치 결사대처럼 몸을 던져 막아냈습니다. 그 수비 장면은 상대의 끈질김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베트남의 폭풍 같은 공격 앞에 육탄 방어로 골문을 지켰습니다. 키르기스스탄은 자신들이 괴물과 싸우고 있음을 알았고 오직 몸을 던지는 사투만이 승점의 희망을 이어갈 유일한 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전원 수비로 내려앉아 이중 삼중의 버스를 세우고 흐름을 끊기 위해 파울과 침대 축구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런 콘크리트 같은 수비벽 앞에서도 U 이십삼 베트남은 위축되지 않고 근면한 일벌처럼 끈기 있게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축구는 격렬한 대결의 스포츠이며 상대가 우리의 힘을 억제하기 위해 거칠게 나오는 경기에서 손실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후반 칠십 분 U23 베트남의 공격 교향곡 속에 슬픈 단조의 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동료의 롱패스를 받으려 전력 질주하던 젊은 미드필더 응위엔 피 호앙이 상대 수비수와 강하게 충돌했고 그 충격으로 그는 고통스럽게 쓰러지며 발목을 감싸쥐었습니다. 피호앙이 쓰러진 순간 경기장은 침울해졌고 시간은 멈춘 듯했습니다. 들것에 실려나가는 피호앙의 뺨에 눈물이 흐를 때 수백만 베트남 팬들의 가슴도 걱정과 안타까움으로 미어졌습니다. 피호앙은 부상으로 인해 이 중요한 순간에 더 이상 뛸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울었고 이는 김상식 감독의 당초 전술 계획에 없던 어쩔 수 없는 교체였습니다.
숨막히는 압박을 유지하기 위해 고도의 안정감이 필요한 상황에서 김 감독은 인원 조정을 해야 했고 피호앙을 대신해 선택된 선수는 보아인콴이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 시간은 얼마 남지 않은 긴박한 상황에서의 교체 투입은 어떤 선수에게나 극도의 심리적 시험대였지만 보아인콴은 스승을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왕성한 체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경기에 녹아들었고 높은 템포에 즉시 적응했습니다. 아인콴은 끊임없이 측면을 흔들고 빠른 오버래핑과 크로스를 시도하며 지쳐가는 키르기스탄 수비진의 무시무시한 압박을 이어갔습니다. 시간은 잔인하게 흘러갔습니다. 팔십 분, 팔십오 분. 스코어는 여전히 일 대 일. 붉은 유니폼의 선수들과 벤치의 코칭 스태프 얼굴에는 초조함이 역력했습니다. 이때 U23 키르기스스탄은 노골적으로 시간을 끌기 시작했고 베트남 선수들의 뜨거운 기세를 식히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했습니다. 관중석과 티비 앞의 베트남 팬들은 우리가 압도적으로 우세했지만 결정적인 골을 넣지 못하고 아쉬운 무승부로 끝나는 건 아닌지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억울함과 불만족스러운 감정이 모두의 마음속에 스며들었습니다. 설마 이렇게 승리를 놓치는 것인가? 그 무시무시한 압도가 고작 승점 일 점으로 귀결되는가?
하지만 아닙니다. 운명은 이 경기의 해피엔딩을, 금성홍기 전사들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에 걸맞은 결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시계가 팔십팔 분을 가리키며 많은 이들이 무승부를 생각할 무렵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U23 베트남은 마지막 총공세를 펼쳤고 공은 오른쪽으로 빠르게 전개된 뒤 박스 안으로 높게 투입되었습니다. 키르기스스탄 골문 앞에서 혼전 상황이 벌어졌고 베트남 공격수들의 압박에 상대 수비수는 공을 확실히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튕겨나온 공은 운명처럼 레반 투언의 발 앞에 떨어졌습니다. 후반전 교체 투입되어 변수를 만들어내라는 임무를 받은 레반 투언이 바로 그 시간, 그 장소에 운명처럼 서 있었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인 짧은 찰나, 반투언은 과감한 슈팅을 날렸습니다. 아주 강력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날카롭고 냉철했습니다. 공은 마치 눈이 달린 듯 수비수들 사이의 좁은 틈을 통과하고 키르기스탄 골키퍼의 손을 피해 골문 안으로 천천히 굴러들어갔습니다.
골, 골입니다. 이 일 U23 베트남. 제다 스타디움은 폭발했습니다. 실로 지진과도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베트남 선수들은 환희에 젖어 반투원에게 달려가 서로를 껴안고 지난 구십 분간 짓눌려온 압박감을 함성으로 털어냈습니다. 터치라인 밖에 kim sang-sik 감독 또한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어린아이처럼 펄쩍 뛰며 환호했습니다.
팔십팔 분의 레 반투언의 골은 순금보다 더 귀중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역전골이 아니라 담대함, 믿음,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의 골이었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마지막 숨을 쉴 때까지 싸웠으며 가장 극적인 순간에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 골은 베트남과 비길 수 있다고 착각했던 U23 키르기스스탄의 심장에 꽂힌 치명적인 비수와 같았습니다. 그들의 무너짐은 베트남의 힘과 의지 앞에서는 어떤 소극적인 저항도 무의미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후 추가 시간은 베트남 팬들에게는 일세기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잃을 것이 없어진 키르기스스탄은 절망적으로 반격했습니다. 골키퍼까지 포함해 전원이 공격에 가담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U23 베트남의 저력은 수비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우리는 집중력을 잃지 않고 몸을 던져 상대의 모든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침착함을 유지했고 몸을 던지는 태클과 정확한 걷어내기로 상대의 마지막 희망까지 분쇄해버렸습니다. 종료 휘슬이 가장 아름다운 교향곡처럼 울려 퍼지며 경기는 U23 베트남의 이 대 일, 숨막히지만 완벽하게 합당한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더 잘하고 더 용감하고 더 간절했던 팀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갔습니다. 경기 직후 기자회견장, 키르기스스탄 측에는 침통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경기 전 큰소리치던 키르기스스탄 감독은 이제 슬픔과 무력감이 가득한 눈빛으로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베트남의 힘에 대해 뼈저리지만 솔직한 인정의 말을 뱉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일어난 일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철저히 준비했고 수비 숫자를 늘려 막아보려 했으며 그들을 저지하기 위해 모든 것을 했습니다. 하지만 U23 베트남의 공격력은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 그들은 빠르고 강하고 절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 대일 상황에서도 그들은 맹수처럼 달려들었습니다. 팔십팔 분의 실점은 우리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적장의 이러한 고백은 아시아 언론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감독이 동남아 팀의 전력을 묘사하며 무시무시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U23 베트남의 승리가 운이 아니라 실력과 클래스의 압도적인 차이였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상대를 진심으로 승복하게 만들었고 두려움과 존경심을 갖게 했습니다.
아시아의 주요 언론들은 이 극적인 승리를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들은 U23 베트남을 조별리그의 악몽, 팔 강 진출의 강력한 후보라고 불렀습니다. 강철 같은 담력, 포기하지 않는 정신, 파괴적인 힘과 같은 찬사가 김상식 감독과 제자들에게 쏟아졌습니다. 승리 요인을 더 깊이 분석해보면 코칭 스태프의 전술적 색깔이 뚜렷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구십 분 내내 압박을 유지하는 것은 엄청난 체력을 요구하는데 U23 베트남은 해냈습니다. 우리는 상대보다 더 많이 뛰었고 더 잘 싸웠으며 볼 처리 과정에서 항상 상대보다 한 박자 빨랐습니다. 경기 후 통계에 따르면 U23 베트남은 점유율 육십오 퍼센트, 슈팅수 약 스무 개를 기록한 반면 키르기스스탄은 고작 네 번의 슈팅에 그쳤으며 그들의 득점 또한 드문 개인기의 산물이었습니다. 이러한 격차는 그라운드 위의 상황을 정확히 반영합니다. 축구를 하며 이기려는 팀과 경기를 파괴하며 비기려는 팀의 차이였습니다.
또한 선수단의 깊이도 핵심 요소였습니다. 피호앙이 부상당했을 때 보 아인콴이 들어와 제 몫을 했고 공격이 풀리지 않을 때 벤치에서 나온 레 반투언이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는 김상식 감독이 언제든 기회를 받으면 빛날 수 있는 양질의 히든카드들을 손에 쥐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체 불가능한 스타는 없습니다. U23 베트남의 힘은 조직력, 단결, 상호 지원에 있습니다. 반투언의 골은 개인의 공로일 뿐만 아니라 그 전에 팀 전체가 만들어낸 압박의 결과였습니다. 상대의 체력과 집중력을 갉아먹은 뒤 날린 최후의 일격이었던 것입니다.
U23 키르기스스탄전 이 대 일 승리는 팔 강행 문을 활짝 여는 귀중한 승점 삼 점일 뿐만 아니라 엄청난 정신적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우리가 가장 어려운 순간을 극복하고 성장했음을 증명합니다. 전반 막판 동점 허용, 부상으로 인한 선수 이탈, 상대의 전원 수비, 그 모든 어려움도 베트남의 의지를 꺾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승리를 더욱 찬란하고 장엄하게 만드는 배경이 되었을 뿐입니다. 반투언이 골을 넣었을 때의 그 벅찬 감동은 팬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베트남 축구는 운명 앞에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는 증거로서 말입니다. 경기 과정을 되돌아봅시다. 캡반캉의 차가운 선제골부터 레팟, 딘박의 아쉬운 실축, 피호앙의 부상, 그리고 레반투언의 운명적인 순간까지. 이 모든 것이 숨막히는 액션 영화의 시나리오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영화 속에서 U 이십삼 베트남은 모든 찬사를 받을 자격이 있는 주인공이었습니다. 우리는 헌신적이고 아름다우며 효과적인 축구를 했습니다. 우리는 베트남이 더 이상 승점 자판기가 아니라 모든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 진정한 강호임을 아시아 전역에 보여주었습니다.
키르기스스탄 감독의 고통스러운 인정은 우리 젊은 선수들의 가슴에 달린 가장 영광스러운 훈장입니다.
여러분, U 이십삼 키르기스탄전의 극적인 이 대 일 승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베트남 유소년 축구의 경기 운영 능력이 비약적으로 성장했음을 알리는 이정표입니다. 예전에는 경기 막판 심리적으로 위축되거나 아쉽게 우위를 놓치곤 했지만 이제 바람의 방향은 바뀌었습니다. 김상식 감독 체제의 U 이십삼 베트남은 완전히 다른 버전입니다. 더 끈질기고 대담하며 생사가 갈리는 순간에 스스로 운명을 결정지을 줄 압니다. 팔십팔 분 레 반투원의 골은 개인의 활약이 아니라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의 결정체였습니다. 역경 속에 단련된 강철 같은 의지였습니다.
이 경기의 여정을 다시 보십시오. 이른 선제골 후 가장 민감한 시간인 사십사 분의 동점골을 내주며 어린 팀의 멘탈이 무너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우리 소년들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잃어버린 것을 되찾겠다는 결의에 찬 불타는 눈빛으로 후반전에 임했습니다. 피 호앙이 부상으로 나가고 상대가 극단적인 수비를 펼치며 시간이 줄어들 때 조급함이 모든 희망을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압박의 용광로 속에서 베트남의 담력이라는 다이아몬드가 빛을 발했습니다. 우리는 끈기 있게 공격했고 승리를 믿었으며 그 달콤한 결실은 필연적으로 찾아왔습니다. 아시아 언론이 언급한 충격과 키르기스스탄 감독의 고통스러운 인정은 사실 베트남의 힘 앞에 느낀 완전한 무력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들은 수비 전술부터 시간 지연까지 모든 것을 했지만 금룡의 전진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는 이번 대회 다른 상대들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금의 베트남을 이기려면 실력만으로는 부족하며 우리의 파상 공세 앞에 버티려면 강철 같은 정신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U 이십삼 베트남은 이제 누구나 만나기를 꺼려하고 경계해야 할 진정한 도깨비팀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번 승리는 김상식 감독의 지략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과감하게 공격을 지시했고 용감하게 선수를 교체했으며 마지막 순간까지 제자들에게 열정을 불어넣었습니다. 레반투원 투입이나 피호앙 대신 보 아인콴을 넣은 결정은 모두 그의 날카로운 경기 읽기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는 전술적 스승일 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마음속에 승리에 대한 믿음을 심어준 심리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결승골 후 그가 열광적으로 환호하던 모습은 코칭 스태프와 선수, 베트남 축구와 팬들 사이의 유대감을 상징하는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선수들에게도 특별한 찬사를 보내야 합니다. 냉정하게 포문을 열고 경기 내내 활발했던 퀘트반캉. 골은 없었지만 현란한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괴롭힌 딘박. 아쉬운 슈퍼골 기회를 놓쳤지만 밝은 미래를 약속한 레팟. 그리고 물론 황금 같은 골로 역사에 이름을 남긴 숨은 영웅 레 반투원에게도 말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 승리는 한마음으로 뭉친 팀 전체의 것입니다. 피호항이 쓰러졌을 때 동료들은 금옥까지 싸웠습니다. 공격이 막히면 수비가 올라와 도왔습니다. 이것이 베트남 정신이며 나눔과 책임의 정신입니다.
키르기스탄전 승점 삼 점은 U 이십삼 베트남의 팔 강행 가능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우리는 조 일 위를 결정지을 수 있는 매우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습니다. 하지만 팔 강 티켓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승리가 팬들의 가슴속에 타오르는 믿음의 불꽃을 지폈다는 점입니다. 한동안 침체기를 겪었던 베트남 축구의 이 무시무시한 경기력은 영혼을 적시는 단비와 같았고 민족적 자부심과 사랑을 일깨웠습니다. 우리는 다시 하늘을 뒤덮는 금성홍기의 물결을 보고 골목마다 울려 퍼지는 베트남 우승의 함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승리는 달콤하지만 앞길은 여전히 멀고 험난합니다. 다음 라운드의 상대들은 키르기스스탄보다 훨씬 강하고 교활할 것입니다. 피호항의 부상은 작지 않은 손실이며 적절한 대체 방안이 필요합니다. 수비가 잘했지만 실점으로 이어진 순간적인 집중력 저하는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흥분은 필요하지만 냉정함과 겸손함이야말로 최후의 영광으로 가는 열쇠입니다. 김 Sang-sik 감독은 누구보다 이를 잘 알고 있을 것이며 선수들이 최상의 균형 상태를 유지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밤만큼은 즐기십시오. 이 숨막히는 승리의 기분을 만끽하십시오. 축구는 순간의 예술이며 제다에서의 팔십팔 분의 순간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당당하게 내면의 힘과 굳건한 의지로 승리했습니다. 상대의 인정이야말로 우리의 노력에 대한 가장 값진 훈장입니다. U 이십삼 베트남은 아시아 전역에 우리가 관광하러 온 것이 아니라 정복하러 왔으며 새롭고 영광스러운 역사를 쓸어왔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몇 년 전 창저우의 하얀 눈밭에서 오늘 제다의 뜨거운 열기까지 베트남의 정신은 변함없이 불굴의 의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대를 이어가는 선수들은 더 큰 바다로 나아가려는 열망을 품고 있습니다. 키르기스스탄전에서 보여준 모습이라면 우리는 또 하나의 기적을 꿈꿀 자격이 충분합니다. 아시아 재패라는 금빛 꿈말입니다.
왜 안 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단결된 팀, 유능한 감독, 그리고 언제나 응원하며 불을 지피는 수백만 팬들의 심장이 있는데 말입니다. 경기 후 선수들의 눈빛을 보십시오. 결의와 강렬한 믿음의 눈빛을. 그들은 자신의 등 뒤에 조국이 있음을, 자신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수백만 심장의 박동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 승리를 밤을 새워 응원하고 대표팀을 절대 외면하지 않은 팬 여러분께 바칩니다. 그 응원이야말로 선수들이 체력의 한계를 넘어 끝까지 싸우게 한 가장 강력한 정신적 도핑이었습니다.
감동적인 경기를 마무리하며 록봉단은 여러분께 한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U 이십삼 베트남을 계속 믿고 동행해 주십시오.
앞으로의 여정에는 많은 시련이 있겠지만 이미 입증된 담력으로 붉은 돌풍은 모든 장애물을 뚫고 전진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의 승리가 주는 기쁨을 다음 경기들을 위한 더 강력한 응원의 동력으로 삼아주십시오. 이 특별 분석을 록봉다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행복의 눈물, 환한 미소, 그리고 심장이 멎을 듯한 긴장의 순간들. 이 모든 것이 완벽한 축구의 밤을 만들었습니다. 이 분석이 좋았고 감동적이었다면 베트남의 자부심이 오대양 육대주 친구들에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를 강력하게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우리 축구의 폭발적인 순간들을 다시 함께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승리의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베트남 우승!
여러분, 우리가 방금 나눈 이야기는 결코 단순한 승리 보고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서사시이며 U 이십삼 베트남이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시련을 극복하고 마침내 운명을 스스로 개척해 나갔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시계가 팔십팔 분을 가리키던 그 결정적인 순간, 제다의 스타디움과 베트남 전역을 휩쓸었던 그 감격적인 전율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시다. 일 대일 동점 상황, 키르기스스탄 선수들이 침대 축구와 시간 지연 선술로 승점 일 점을 훔치려던 그 절망적인 순간, 모두가 무승부라는 씁쓸한 결과에 체념할 뻔했을 때 김상식 감독의 마지막 한 수가 빛을 발했습니다.
벤치에서 투입된 레반투원, 그의 발끝에 베트남의 모든 희망이 실려 있었습니다. 혼전 상황에서 튕겨나온 공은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반투원에게 정확히 연결되었고, 그는 주저하지 않고 그 짧은 찰나에 필사의 슈팅을 날렸습니다. 그 슈팅은 강력함보다는 정확함과 냉철함을 갖추고 있었으며 수비수 사이의 좁은 틈을 비집고 들어가 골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느릿하지만 필연적으로 굴라 들어갔습니다. 골문이 흔들리는 그 순간 모든 분노와 초조함은 순식간에 폭발적인 환희로 변모했습니다. 레반투원의 팔십팔 분 골은 단순한 결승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베트남의 조직력이 상대의 체력과 집중력을 완전히 소진시킨 후 마침내 터져나온 압도적인 우위의 선언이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마지막 순간에 무너지는 약팀이 아니며 오히려 경기 막판에 상대를 질식시키고 경기를 끝내는 강팀임을 증명한 것입니다. 이 골은 베트남 축구의 심리적 장벽을 무너뜨리는 쐐기였고 김상식 감독이 이 팀에 심어준 절대 포기하지 않는 디엔에이의 결정체였습니다.
키르기스스탄 선수들에게는 그 골이 치명적인 비수였을 것입니다. 구십 분 내내 육탄 방어를 펼치며 버텨왔지만 결국 베트남의 끊임없는 파상 공세 앞에 무릎을 꿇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경기가 종료된 후의 풍경은 이 승리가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를 시사했습니다. 승리한 베트남 선수들의 환희와 대비되는 U 이십삼 키르기스탄 선수들의 고개 숙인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의 감독이 기자회견장에서 했던 쓰라린 고백은 아시아 전역에 큰 충격을 던져주었습니다. 경기 전 키르기스탄 감독은 베트남에 대해 다소 얕보는 듯한 발언을 했으나 경기 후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슬픔과 무력감이 뒤섞인 표정으로 그는 베트남의 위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지만 U 이십삼 베트남의 위력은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 감독이 동남아시아의 팀을 묘사하며 무시무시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사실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패배 인정이 아니라 베트남의 경기력 앞에 그들이 느낀 완전한 무력감, 즉 클래스의 차이를 고통스럽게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베트남의 공세를 막기 위해 전원 수비라는 극단적인 전술을 사용했지만 베트남은 물샐 틈 없는 압박과 조직력으로 그 콘크리트 수비벽을 깨뜨렸습니다. 키르기스스탄 감독의 이 고백은 베트남 축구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베트남은 이제 더 이상 아시아에서 이변을 만드는 팀이 아니라 이변을 막는 강팀 혹은 상대에게 악몽을 선사하는 팀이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은 즉시 아시아 축구계를 뒤흔들었습니다. 한국, 일본, 태국, 그리고 중동의 주요 언론들은 이 극적인 승리와 특히 키르기스스탄 감독의 발언에 주목했습니다. 아시아 축구연맹 공식 매체에서도 U 이십삼 베트남을 정신력과 전술적 기량이 완벽하게 조화된 팀이라고 평가하며 그들의 팔 강 진출 가능성을 매우 높게 점쳤습니다. 언론들은 이 승리에서 베트남 축구의 강철 같은 mentality를 읽어냈습니다. 전반 막판의 동점골 허용, 에이스 미드필더 응우엔 피호앙의 부상으로 인한 교체라는 연속적인 악재 속에서도 젊은 선수들이 흔들리지 않고 후반전 내내 상대를 몰아붙였다는 점이 전 세계 축구 전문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kim sang-sik 감독이 팀의 심리적 안정성과 체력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선수단 depth를 얼마나 잘 구축했는지 보여줍니다. 레반티언의 골은 kim sang-sik 감독의 용감한 용병술, 즉 교체 선수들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톡톡히 해냈음을 입증했습니다.
우리가 이 경기를 통해 얻은 것은 승점 삼 점 그 이상입니다. 우리는 다음 경기를 치러야 할 다른 강팀들에게 강력한 심리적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베트남을 상대로 무승부를 노리고 수비적으로 나올 경우 경기 막판에는 반드시 처벌받을 것이라는 준엄한 경고입니다.
베트남은 볼 점유율 육십오 퍼센트, 슈팅 스무 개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상대의 전략을 완전히 파괴했으며 이러한 일방적인 흐름 속에서 승리할 자격이 충분했습니다. 이 경기는 U23 베트남이 기술적으로 발전했을 뿐만 아니라 가장 고통스럽고 압박감이 큰 순간에 인내심을 갖고 폭발할 줄 아는 성숙한 팀으로 거듭났음을 상징합니다. 팔십팔 분의 드라마, 그리고 적장의 고통스러운 인정. 이 모든 것이 베트남 축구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장식하는 찬란한 서막입니다. 우리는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다음 라운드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승리는 우리에게 축구의 아름다움과 열정을 다시 가르쳐 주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하나된 팀워크의 힘 말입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경험하고 다음 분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누르시고 이 감동적인 영상을 주변 축구 팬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 채널 한국 이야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U 이십삼 베트남은 이 기세를 몰아 과연 이번 대회 사 강에 진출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예측을 공유해 주십시오.